안녕하세요, 김정태 프로입니다. 이번에 라운드한 골프장은 부산 기장군에 위치한 아시아드 씨씨를 다녀왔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부산 근교에 있는 골프장 중 코스 레이아웃과 관리가 제일 좋다고 느끼는 골프장입니다. 총 이십칠 홀 코스로 되어 있는 회원제 골프장이고 라운딩한 코스 순서는 밸리 파인입니다. 사용한 티박스는 풀백티에서 플레이했습니다. 밸리 코스 일 번 홀 삼백칠십칠 미터 파포홀입니다. 일 번 홀 티샷합니다. 타겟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페어웨이에서 남은 거리 백십 미터 피칭 웨지로 세컨 샷. 핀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일 번 홀부터 핀 가까이 잘 붙었습니다. 남은 버디 펫. 일 번 홀부터 버디로 시작합니다. 다음 이 번 홀 페어웨이가 좁은 삼백사십 미터 파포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 타겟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페어웨이에서 남은 거리 백 미터 피칭 웨지로 세컨 샷. 이번에도 핀 방향으로 잘 날아갔지만 거리가 좀 길게 온그린 되었습니다. 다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는 오르막 버디 펫. 생각보다 경사를 많이 타며 아쉽게 파로 홀아웃합니다.
Nice par.
다음 삼 번 홀 백사십일 미터 파쓰리 홀입니다. 구 번 아이언으로 티샷합니다. 이번에도 핀 방향으로 잘 날아갔지만 이번에는 거리가 좀 짧아 온그린에 실패했습니다. 그린 엣지에서 오십팔 도 엣지로 세컨 어프로치. 좋은 거리감을 만들어냅니다. 남은 파펫. 파로 홀아웃합니다. 다음 사 번 홀 왼쪽으로 기역자로 꺾여있는 오백이십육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. 왼쪽 꺾여지는 지점의 거리가 짧아 삼 번 우드로 안전하게 티샷합니다.
아,
클럽이 열려마자 우측으로 많이 밀립니다.
네, 괜찮네요.
볼은 괜찮았습니다. 우측 러프에서 삼 번 우드로 세컨 샷.
타겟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다음 남은 거리 백칠십 미터 오 번 아이언으로 서드 샷. 오르막 라이라 왼쪽으로 감길 줄 알았지만 바로 날아갑니다. 우측 경사와 내리막 경사가 심한 롱 버디 펫. 좋은 퍼팅이었습니다. 거리감에 만족하며 파로 홀아웃합니다.
Nice.
다음 오 번 홀 우측으로 꺾여 있는 사백구 미터 파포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
Good shot!
타겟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남은 거리 백사십 미터 팔 번 아이언으로 세컨 샷. 살짝 우측으로 밀려갑니다. 거리도 커 온그린에 실패했습니다. 오십팔 도 엣지로 서드 어프로치. 홀컵과 살짝 멀어집니다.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는 까다로운 파퍼.
Nice.
타수를 잘 지킵니다.
아니, 이렇게.
다음 육 번 홀 아일랜드 그린으로 되어 있는 백육십 미터 파쓰리 홀입니다. 그린을 보여드리고 싶어 카메라 구도를 다르게 잡았지만 더 이상해졌습니다. 팔 번 아이언으로 티샷합니다. 핀에서 왼쪽으로 온그린 시킵니다.
네, 온됐어요. 다.
이번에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고 경사가 심한 롱 버디 펫.
됐다, 됐다! 됐다!
이번에도 좋은 퍼팅감을 만들어냅니다. 파로 홀아웃합니다. 다음 칠 번 홀 왼쪽으로 살짝 꺾여있는 삼백팔십이 미터 파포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
Good shot!
타겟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
네,
페어웨이에서 남은 거리 백사십 미터 팔 번 아이언으로 세컨 샷.
Good shot! 대박!
이번에는 핀 가까이 잘 붙입니다. 또 한타를 줄일 수 있는 짧지만 까다로운 버디 펫.
Nice in!
타수를 줄이며 two under로 내려갑니다. 다음 팔 번 홀 왼쪽으로 기역자로 꺾여있는 삼백구십일 미터 파포홀입니다. 꺾이는 지점으로 공격적으로 티샷합니다.
Good shot!
타겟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페어웨이에서 남은 거리 백삼십 미터 구 번 아이언으로 세컨 샷. 이번에는 살짝 우측으로 밀리며 우측으로 온그린 시킵니다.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는 오르막 버디 펫. 들어가진 않았지만 오늘 퍼팅감 좋습니다. 아쉽게 파로 홀아웃합니다.
Nice in!
다음 전반 마지막 구 번 홀 two on이 가능한 사백팔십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
됐다. Good shot!
타겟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
우와.
페어웨이에서 남은 거리 이백이십 미터지만 오르막이라 삼 번 우드로 two on을 시도합니다.
가자!
가자!
Two on에 성공시킵니다. 오늘 퍼팅감이면 한번 노려볼 만합니다. 한 번에 두 타를 줄일 수 있는 중요한 이글펫. 경사는 잘 읽었지만 거리가 좀 모자랬습니다.
Nice birdie!
아쉽게 버디로 홀아웃합니다. 이렇게 전반 밸리 코스를 쓰리 언더로 마무리하고 후반 파인 코스로 넘어갑니다. 후반 파인 코스 십 번 홀 삼백팔십이 미터 파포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
Good shot!
타겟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다음 페어웨이에서 백오십 미터 남은 칠 번 아이언으로 세컨 샷.
Nice! Good shot!
핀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
와! 오! 핀발이다, 핀발.
생각한 것보다 그린이 높아 거리가 짧았습니다. 거리감이 중요한 버디 펫. 좋은 거리감을 만들어내며 파로 홀아웃합니다. 다음 십일 번 홀 내리막의 왼쪽으로 기역자로 꺾여있는 삼백팔십팔 미터 파포홀입니다. 왼쪽 꺾이는 지점을 보고 드라이브로 과감하게 티샷합니다.
Good shot!
타겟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
캐디님 이야기하신 대로 갔네.
Nice! 제일
다음 페어웨이에서 남은 거리 백십 미터 오십이 도 엣지로 세컨 샷. 핀 방향보다 살짝 우측으로 온그린 시킵니다. 다음 오르막 버디 펫.
와, 약하다. 그래 오랜만이다.
이번에는 거리감을 맞추지 못하고 홀컵에 짧게 멈춥니다. 다음 짧지만 까다로운 파펫. 파로 홀아웃합니다. 다음 십이 번 홀 백이십오 미터 파쓰리 홀입니다. 피칭 웨지로 티샷합니다. 이번에는 핀 방향보다 왼쪽으로 날아갑니다. 후반부터 짧은 아이언샷이 핀 가까이 붙이지 못합니다. 이번에도 오르막 이 단 그린으로 되어 있는 버디 펫. 아, 이게 홀컵 옆에서 멈춥니다. 다시 들어갈 것 같아 조금 기다려봅니다.
내 그거 영상 봤는데.
뭐 그, 그 그림자 그림자 만들어.
아쉽게 파로 홀아웃합니다.
아, 나 그림자 해주고 싶다.
다음 십삼 번 홀, 이번에도 왼쪽으로 꺾여있는 삼백육십오 미터 파포 홀입니다. 이번에도 꺾이는 지점을 보고 과감하게 드라이브로 티샷합니다.
자,
이번에도 타겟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다음 남은 거리 구십 미터 오십이 도 엣지로 세컨 샷. 이번에도 살짝 덮이며 핀 방향보다 왼쪽으로 온그린 시킵니다. 짧은 아이언샷이 확실히 붙이지 못해 확실한 버디 찬스를 만들지 못합니다. 이번에도 까다로운 버디 펫을 시도합니다. 거리감에 만족하며 파로 홀아웃합니다. 다음 십사 번 홀 사백구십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
샷!
타겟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
똑바로 갔다, 똑.
그린 방향으로 나무가 높게 가리고 있어 칠 번 아이언으로 우측 페어웨이 쪽으로 끊어갑니다. 타겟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다음 페어웨이에서 남은 거리 팔십 미터 오십이 도 엣지로 서드샷. 핀 가까이 잘 붙입니다. 포언더로 내려갈 수 있는 남은 버디 펫.
나이스! 좋아.
한타를 또다시 줄이며 포언더 파로 내려갑니다. 다음 십오 번 홀 이백 미터 파쓰리 홀입니다. 삼 번 아이언으로 티샷합니다.
이번에 롱아이언 너무 잘 쳤습니다. 핀 가까이 잘 붙입니다. 또다시 한타를 줄일 수 있는 중요한 버디 펫. 경사를 잘못 읽어 아쉽게 파로 홀아웃합니다. 다음 십육 번 홀, 왼쪽으로 꺾여 있고 왼쪽에 해저드가 있는 사백사 미터 파포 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
아, 이거, 이거 많이 오른쪽이다. 이거 뭐야?
왼쪽에 있는 해저드가 많이 신경이 쓰여 우측으로 많이 밀렸던 것 같습니다. 다행히 나무를 맞고 내려와 있었습니다. 오른쪽 러프에서 남은 거리 백칠십 미터 오 번 아이언으로 세컨 샷.
Good shot! 아우, 왼쪽.
왼쪽으로 살짝 감기며 온그린에 실패합니다. 다음 오십팔 도 엣지로 서드 어프로치. 홀컵에 짧게 못 미칩니다. 한타를 잃을 수 있는 까다로운 파펫. 첫 보기가 나옵니다. 다음 십칠 번 홀, 우측으로 꺾여 있는 삼백팔십 미터 파포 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
자.
타겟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생각보다 티샷 거리를 많이 내지 못했습니다. 러프에서 백구십 미터 남은 삼 번 유틸리티로 세컨 샷. 러프에서 좋은 컨택을 만들어내며 그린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그린 엣지에서 퍼팅으로 버디 펫을 시도합니다. 좋은 거리감을 만들어내며 파로 홀아웃합니다. 다음 마지막 십팔 번 홀, 왼쪽으로 살짝 꺾여 있는 오백이십칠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
Good shot!
아, 이거 너무 감긴다.
왼쪽으로 너무 갔다.
타겟 방향보다 왼쪽으로 날아갑니다.
가볼게요.
볼이 살아있을 확률이 오십 대 오십이었지만 없었습니다. 로컬 룰에 따라 오비티에서 남은 거리 이백 미터 삼 번 아이언으로 네 번째 샷을 시도합니다. 그린 방향보다 왼쪽으로 날아가며 온그린에 실패합니다. 그린 앞에서 오십팔 도 엣지로 다섯 번째 샷을 시도합니다.
이번 샷도 핀 가까이 붙이지 못합니다. 남은 보기 펫. 다행히 한타만 잃은 것에 만족하며 보기로 마무리합니다. 오늘 전체적으로 샷감과 퍼팅감이 좋아 타수를 많이 줄일 줄 알았지만 조금 아쉬웠습니다. 이렇게 아시아드 씨씨를 전후반 합계 칠십 타 투언더파로 마무리합니다.